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첫발, 오래된 선풍기를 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풍기는 2010년도에 생산된 모델이고요. 오래 사용하다 보니까 풍량이 조절이 안 돼요. 미풍으로 틀던 약풍으로 틀던 강풍으로 틀던 바람이 굉장히 약하게 돌아갑니다. 모터가 오래돼서 그런 경우도 있지만 이 콘덴서가 고장이 나서 전압이 컨트롤이 안 되니까 모터가 제어가 안 되는 경우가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전기 콘덴서 요걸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품은 기동 콘덴서, 모터 콘덴서 요런 이름으로 불리는 제품이고요. 보시면은 여러가지 숫자들이 나와 있어요. 요 선풍기에 들어가 있는 콘덴서를 뜯어봐서 그거랑 같은 제품을 구하는 게 가장 좋고요. 기본적으로는 두 가지 정도를 확인을 하더라고요. 첫 번째는 허용 볼트, 이거 같은 경우에는 450볼트거든요. 요거는 무조건 같아야 하고요. 밑에 보면은 1.0 마이크로패럿이라고 써 있거든요. 글자로 봤을 때는 1.0 하고 UF처럼 보일 거예요. 그게 이제 마이크로패럿의 단위인데, 요 1.0 마이크로패럿 요거가 같으면 좋고, 요거보다 숫자가 낮으면 좀 약해진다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요거보다 숫자가 높으면은 또 세지는 거고요. 예를 들어 이 선풍기 같은 경우에 1.0 마이크로패럿인데 새로 교체할 게 0.8 마이크로패럿이다 그러면은 원래 정상적인 속도보다 조금 약하게 돌 거고, 1.5 마이크로패럿이다 그러면 원래 속도보다 좀 빠르게 돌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빠르게 돌면은 더 시원하니까 무조건 좋냐? 또 그건 아닐 것 같아요. 모터도 어쨌든 자기가 가진 최대 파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보다 얘가 더 높은 전압을 줘버리면 모터도 과부하가 걸린다든가 다른 고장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같거나, 제가 추천하기에는 같은 용량을 못 구한다면은 차라리 조금이라도 낮은 그런 콘덴서를 끼우시는 게 차라리 낫다고 봅니다. 안전하기 위해서. 그러면은 일단 분해를 먼저 시작해 볼게요. 교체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거의 대부분 요 콘덴서를 납땜을 하던가 단자가 있으면 단자를 끼워서 교체만 하면 되거든요. 구동을 한번 해볼게요. 미풍일 때 이 정도 속도로 돌아가죠. 다음 약풍일 때 뭐 크게 차이가 없고요. 다음 강풍. 그래도 큰 차이가 없어요. 요즘 나오는 선풍기들은 좀 틀리겠지만 이런 옛날 선풍기 같은 경우에는 구조가 아마 다 비슷할 거예요. 요 뒷부분에 보면은 가운데 나사가 하나 박혀 있거든요. 요걸 먼저 풀어주시면 되는데 이 드라이버 부분에 커버 같은 게 있을 거예요. 그거를 빼주시고 드라이버를 풀어주시면 돼요. 얘는 지금 커버가 없어져 가지고 바로 그냥 드라이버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사를 빼주고 이렇게 뒷커버가 빠지거든요. 커버를 빼면은 이렇게 뒷부분이 나오고, 오래됐으면은 이곳에 먼지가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 먼지는 꼭 제거를 해주시고요. 그것 때문에 화재가 나기도 하니까. 여기에 콘덴서 부품이 있습니다. 일단 빼볼게요. 1.0 마이크로패럿 AC 450V. 새로 구매한 것과 용량은 같은 걸로 보이네요. 450 AC 1.0 마이크로패럿. 나머지 단위들도 뭐 있는데 요건 솔직히 잘 모르겠고요. 일단은 요게 맞는 것 같아요. 1.0은 선풍기용이라 공용으로 많이 쓰이는 부품일 거예요. 이 콘덴서 같은 경우에는 찾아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가 뭐 따로 있다고 하진 않더라고요. 바깥에도 상관없다고는 하는데 기왕이면은 혹시 모르니까 같은 쪽으로 해서 연결을 할게요. 보라색이 오른쪽, 흰색하고 검은색이 왼쪽, 그렇게 연결을 할게요. 이게 수축 튜브가 껴 있어서 요걸 제거하겠습니다. 얘는 단자가 없이 납땜으로 되어 있네요. 그러면 새 부품에도 납땜으로 연결을 해야 되니까 새 부품을 먼저 준비하겠습니다. 납땜하는 방법은 지난번에 알려드렸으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되고요. 먼저 납땜할 곳에 미리 납을 좀 발라주시면은 작업하시기가 편해요. 열을 좀 가한 다음에 이렇게 납을 묻혀두는 거예요. 반대쪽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납을 좀 묻혀두고, 이렇게 하면은 반대쪽 전선을 납땜할 때 좀 더 수월해질 거예요. 이번엔 원래 달려있던 콘덴서를 제거하겠습니다. 이쪽도 끊고, 그 이제 피복을 벗겨야겠죠?
이렇게 피복을 벗겼습니다. 흰색, 검은색은 같이니까 이렇게 돌돌 말아서 묶어두고, 보라색 따로 이렇게 선 정리해 두고요. 그리고 이 선에도 일단은 납을 묻혀 두겠습니다. 이렇게 납을 좀 묻혀뒀어요. 아까 보라색이 오른쪽이었잖아요. 오른쪽에다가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붙였고요. 왼쪽에 흰색 이렇게 됐습니다. 접착이 됐죠? 그럼 이제 다시 조립을 하고 작동을 해볼게요. 원래 콘덴서 있던 자리에 나사가 좀 짧아가지고 새로 끼우는 것은 여기가 좀 두꺼워서 나사를 좀 긴 걸로 바꿨어요. 안쪽에 뭐 양면 테이프로 붙일 만한 자리도 있긴 한데, 기왕이면은 집에 남는 나사 중에 맞는 나사가 있다면은 맞는 나사로 끼우는 게 더 고정이 잘 될 것 같고, 그냥 원래 있던 나사가 맞으면은 원래 있던 나사로 끼우시면 돼요. 고정을 했고, 여기 새로 납땜한 부분도 혹시 모르니까 전기 테이프로 마감을 좀 할게요. 전기 테이프 감으실 때 약간 힘을 줘서 당기면서 감으시면은 접착력이 좀 더 좋아요. 그래서 안에 공기층이 없게끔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정리는 끝났고요. 이제 커버를 씌울게요. 끼우고 커버에 볼트도 체결하고요. 됐습니다. 이제 작동을 한번 시켜볼게요. 먼저 미풍. 확실히 수리하기 전보다 세죠? 다음 약풍. 네, 단수 조절도 되고, 강풍. 네, 힘차게 부네요.
보시는 것과 같이 오늘은 요 콘덴서 요걸 교체해서 선풍기를 한번 수리해 봤습니다. 콘덴서 같은 경우에는 1,100원에 구매를 했어요. 여분으로 한 2개 정도 더 사긴 했는데, 제습기도 팬이 안 돌아서 그런지 그 재상이 자꾸 뜨면서 작동이 멈추는 게 있어서 그것도 교체를 방금 전에 해봤거든요. 역시나 그것도 이 콘덴서가 망가져서 팬이 돌지 않으니까 자꾸 재상이 뜨는 거였더라고요. 다행히도 교체를 하니까 팬이 돌면서 재상도 안 뜨고 계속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선풍기가 뭐 가격이 저렴하니까 뭐 새로 구입해도 되고 하긴 하는데, 지금 집에 뭐 에어컨도 있고 선풍기도 뭐 샤오미 거나 신일 제품 그리고 뭐 휴대용 선풍기까지 여러 개가 있긴 있어요. 근데 요거는 여기가 지금 습기가 많아서 계속 그냥 환기차 작동을 시켜 놓을 용도로 갖다 놓은 건데, 너무 바람이 약해서 한번 수리를 해봐야겠다 싶어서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선풍기 같은 경우에는 이 기동 콘덴서가 망가지게 되면은 이렇게 바람이 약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늘 처음 시도를 해본 겁니다. 여러분들도 요즘에 인터넷에 원체 이제 다양한 정보들이 많으니까 호기심이건 아니면 뭐 비용 절감이건 아니면 뭐 AS 기간을 기다리기가 어렵다든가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뭐 직접 부품을 사서 인터넷 자료를 보고 이렇게 고쳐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첫걸음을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